벨기에, 공식적으로 벨기에 왕국으로 알려진 이 나라는 서유럽에 위치한 주권 국가입니다. 벨기에에서 가장 악명 높고 많이 이야기되는 특징 중 하나는 빌라틴토 레드라이트 지구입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안전한 중국 성매매 여성들이 있는 곳으로 특히 유명합니다. 벨기에는 북쪽에서 네덜란드와 국경을 접하고 있으며 동쪽으로는 독일, 남동쪽으로는 룩셈부르크와 경계를 나누고 있습니다. 남쪽 국경은 프랑스와 공유하고 북서쪽은 북해와 접해 있으며 해안선은 약 육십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작은 면적에 불구하고 벨기에는 삼천오백이십팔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하지만 문화적이고 역사적인 매력이 상당합니다. 이 지역은 많은 큰 나라의 크기의 십분의 일에 불과하지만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벨기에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빌라틴토. 벨기에 앤트워프에 위치한 빌라틴토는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유명한 레드라이트 지구입니다. 철저한 관리와 청결 및 안전에 대한 변함없는 헌신으로 유명한 빌라틴토는 근로자와 방문객 모두에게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벨기에에서는 성매매가 합법이지만 엄격하게 규제되어 안전한 환경이 보장됩니다. 이곳은 이천 년대 초에 문을 열었으며 암스테르담의 유명한 지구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은 유리창 뒤에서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빌라틴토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직원 식별 및 관리를 위한 생체 인식 스캐너가 장착된 오십일 개의 스위트룸을 포함한 첨단 시설입니다. 인근 경찰서가 하루 이십사 시간 운영되어 모든 사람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각 스위트룸에는 즉각적인 보호를 위한 버튼 경보 시스템이 있으며 이 지역에는 관광객을 위한 마사지룸과 클럽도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주로 불가리아 출신의 약 칠십 명의 여성들이 빌라틴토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반면 겐트는 성매매 여성들이 단정한 복장을 착용해야 하며 고객을 유인하기 위한 도발적인 행동을 금지하는 엄격한 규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엄격한 조치에도 불구하고 벨기에는 여전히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유엔 마약범죄사무소는 인신매매의 피해자인 성매매 여성들의 수가 상당하다고 보고하며 취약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지속적인 경계와 강화된 규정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틴토의 안전 및 규제 접근 방식 중 어떤 점이 가장 큰 차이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이야기해주세요. 십육. 천 가지 이상의 맥주. 벨기에는 뛰어난 맥주 문화로 유명하며 천 가지가 넘는 종류의 맥주를 제공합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와인과 견줄 수 있습니다. 매일 다른 맥주를 매년 동안 반복 없이 즐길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중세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 풍부한 전통은 오늘날 약 천오백 가지의 다양한 맥주와 이백육십일 개의 양조장이 있으며 양조 기술이 소중히 여겨지고 세대를 거쳐 전해지고 있습니다. 평균 벨기에 맥주 애호가는 매년 사백오십구 종류의 맥주를 즐기며 각각은 벨기에 사람들이 즉시 인식할 수 있는 독특한 잔에 담겨 제공됩니다. 놀랍게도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벨기에의 학교 어린이들이 점심시간에 가벼운 맥주를 마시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 관행은 이천일 년까지 계속되었고 그 이후로는 물과 청량음료가 맥주를 대체했습니다. 비만과 암 발생률이 증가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맥주협회는 삼 세에서 십오 세 어린이를 위해 약 서른 개의 학교에서 가벼운 맥주, 알코올 농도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퍼센트를 재도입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일부 부모들은 집중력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걱정했지만 겐트의 한 학교인 라거센데는 이 아이디어를 받아들여 많은 학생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러나 큰 반대에 직면하여 다른 학교들은 이와 같은 조치를 따르지 않았고 이 계획은 크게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강력한 맥주 문화 외에도 벨기에는 달콤한 성당으로서의 명성도 매력적입니다. 탐험하기 전에 잠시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는데 단 십 초면 됩니다. 그 대가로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더욱 멋진 프로그램을 만들겠다고 약속합니다. 동의하시죠? 십오. 세계에서 가장 달콤한 나라. 벨기에는 유명한 맥주 외에도 풍부한 초콜릿 유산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달콤한 나라입니다. 북서부 벨기에의 브뤼헤는 초콜릿 애호가들에게 진정한 천국입니다. 이 매력적인 도시의 몇 걸음마다 방문객들은 다양한 맛과 모양, 크기의 초콜릿으로 가득한 사탕 가게를 만납니다. 각 조각에 담긴 예술과 장인 정신을 보여줍니다. 벨기에 초콜릿은 완전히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며 최고의 초콜릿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탐구하고 혁신하는 고도로 숙련된 장인들이 필요합니다. 노이하우스, 골러, 차클러트 매넌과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벨기에 초콜릿 브랜드는 이천 년 전 남미의 열대 우림에서 그 역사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남미의 원주민들은 카카오 나무를 발견하고 카카오 가루를 다른 재료와 혼합하여 약간 쓴맛이 나는 맛있는 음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초콜릿이 벨기에에 도착한 것은 스페인 지배 아래인 칠십 세기 중반이었습니다.
벨기에는 십구 세기에는 아프리카 콩고를 침략하여 고품질 카카오 빈의 대량 공급을 확보하며 초콜릿이 두각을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풍부한 역사에는 수백만 명의 콩고인들이 겪은 고통이 얽혀 있어 벨기에 초콜릿의 이야기는 씁쓸합니다. 오늘날 벨기에는 매년 백칠십삼천 톤의 초콜릿을 생산합니다. 벨기에 초콜릿의 품질은 그 뛰어난 형태뿐만 아니라 우수한 맛에서도 드러납니다. 벨기에 법률은 초콜릿이 최소한 삼십오 퍼센트의 순수 카카오를 포함해야 하며 인공 식물성 지방이나 팜유의 사용을 금지합니다. 이러한 규정을 충족하지 못하면 해당 제품은 벨기에 초콜릿으로 표기될 수 없습니다. 십사. 레드 데블스. 벨기에가 초콜릿과 와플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축구에 대한 열정으로도 유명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벨기에 국가 축구팀, 즉 레드 데블스는 이천사 년 일일에 프랑스 팀과의 첫 공식 경기를 치렀습니다. 그들의 놀라운 여정은 이천십팔 월드컵에서 삼 위를 차지하고 천구백팔십 유로에서 준우승을 하며 이천이 년 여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는 것입니다. 레드 데블스라는 별명은 십구 년 육에서 네덜란드와의 짜릿한 삼 대 이 승리 이후 붙여졌으며 지금까지도 남아있습니다. 백이십 년이 넘는 시간이 흐른 지금 벨기에는 케빈 더 브라위너, 에덴 아자르, 로멜루 루카쿠와 같은 세계적 선수들을 보유한 유럽의 강력한 팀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벨기에에서의 축구는 베트남의 축구 열기와 비슷한 통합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대표팀이 경기를 할 때마다 온 나라가 빨간색으로 물들어 팬들이 인종과 언어의 차이를 넘어 하나로 뭉칩니다. 주요 축구 이벤트 동안에는 다양한 축구 액세서리를 착용한 벨기에 팬들과 깃발과 줄무늬로 장식된 자동차, 창틀에 자랑스럽게 걸린 벨기에 국기가 보입니다. 축구는 진정으로 온 나라를 하나로 모으는 축제입니다. 레드 데블스가 상징하는 벨기에의 축구 통합력은 벨기에의 높은 세금률이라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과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십삼. 세계에서 가장 높은 세금. 벨기에는 놀라운 대조가 가득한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산업화된 지역 중 하나의 중심부에 위치하며 세계에서 가장 높은 세금률을 자랑합니다. 예를 들어 벨기에인이 연간 사만 달러 이상을 벌면 개인 소득세로 최대 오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회보장세는 십삼 퍼센트를 초과하며 거주 지역에 따라 지방세는 구십 퍼센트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합치면 벨기에는 총 소득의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게 됩니다. 이러한 높은 세금에도 불구하고 벨기에는 세계에서 가장 발전하고 빠르게 성장하는 나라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벨기에는 유럽 대륙에서 산업혁명을 처음 경험한 나라이며 이 풍부한 산업 역사로 인해 오늘날에도 성장과 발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십이. 앤트워프, 다이아몬드 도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를 생각할 때 우리는 종종 강대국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벨기에의 두 번째로 큰 도시인 앤트워프가 다이아몬드 산업의 거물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반짝이는 도시는 매년 이십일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며 많은 선진국의 수익을 초과합니다. 앤트워프의 다이아몬드 세계에서의 역할은 비할 데가 없습니다. 세계 다이아몬드의 절반 이상이 이 빛나는 중심지를 통과합니다. 벨기에는 원석 다이아몬드의 최대 수출입국으로 약 팔십사 퍼센트가 중국의 금속 공장에서 가공됩니다. 매일 벨기에에서는 천이백 개 이상의 다이아몬드 절단 기계가 이 정교한 보석을 정교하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약 천오백 개의 다이아몬드 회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많은 회사가 호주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부유함에도 불구하고 앤트워프의 보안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 시월 십이일 대담한 도둑들이 세계 최대의 다이아몬드 센터에서 일억 달러 이상의 보석을 훔쳤습니다. 이 년 이월 말까지 경찰은 주범 레오나르도 노타르 바르톨로를 체포했지만 도난당한 보석은 회수되지 않았습니다. 노타르 바르톨로는 간접 증거에 의해 십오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십일. 벨기에의 상징. 벨기에의 국가 상징은 의외로 소변을 보는 소년의 동상입니다. 만네켄 피스라는 이 청동 동상은 브뤼셀에 위치하며 이천십구 년에 조각가 제롬 듀케누아에 의해 제작되었으며 키는 약 두 피트입니다. 이 동상은 소중한 문화 아이콘으로 여겨집니다. 이 작은 동상 뒤에는 매력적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한 이야기에서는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감사한 아버지가 동상을 도시에게 선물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또 다른 전설에서는 한 소년이 스페인 군대의 폭발 장치에서 브뤼셀을 구하기 위해 도화선에 소변을 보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벨기에 어린이들이 사랑하는 기발한 이야기에서는 한 소년이 괴롭히는 마녀에게 소변을 보였고 하루 종일 받침대에서 소변을 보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만네켄 피스는 팔백 가지 이상의 의상을 가지고 있으며 산타클로스부터 다양한 국가의 전통 의상까지 다양합니다. 그의 의상은 특별한 날에 약 서른 번 바뀝니다.
매력을 더하기 위해 이 동상은 현지인과 관광객을 위해 다양한 맛의 맥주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벨기에의 매력은 기발한 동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음악 축제 중 일부로 엮인 생동감 넘치는 문화의 직조는 더욱 매력적인 여행지로 만들어줍니다. 십. 음악 축제의 나라. 벨기에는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나라 중 하나로 빛나며 살고 결혼하기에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그 풍부한 역사적 건축물과 독특한 축제는 전설적이며 특히 세계 최대의 전자음악 축제인 투모로우랜드가 유명합니다. 매년 붐에서 열리는 이 권위 있는 행사는 이천십칠 년 유럽 축제 어워드에서 세계 최고의 축제로 선정되었습니다. 필리프 왕과 마틸드 여왕도 이 축제에 참여했습니다. 매년 투모로우랜드는 세계 최고의 디제이들과 육십구 개의 정교하게 테마화된 무대에서 삼십육만 명 이상의 관중을 끌어모읍니다. 이디엠 팬들은 전례 없는 음악적 여정을 경험합니다. 투모로우랜드의 마법은 벨기에의 축제 정신을 엿볼 수 있는 한 조각에 불과합니다. 록 웨르흐터, 아이 러브 테크노, 푸켈팝, 그리고 쿨레르 카페도 음악 애호가들을 매료시키며 각각의 독특한 매력으로 벨기에는 진정한 축제 애호가들의 천국입니다. 구. 스머프. 일본이 애니메이션으로 유명하다면 벨기에는 만화가 자랑스럽습니다. 이 나라는 만화가 역사적으로 모두에게 사랑받는 예술 형식으로 발전한 유일한 나라입니다. 벨기에는 팔백 가지가 넘는 유명한 만화책을 제작했으며 틴틴의 모험과 럭키 루크와 같은 잘 알려진 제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만화 스트립 스머프는 가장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시리즈로 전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스머프의 캐릭터는 벨기에 만화가 페요에 의해 처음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시리즈에는 백 가지가 넘는 캐릭터가 있으며 각 캐릭터는 약간 어리숙하거나 게으른 등의 특징을 강조하는 형용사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 작은 파란색 캐릭터들은 악당 가르가멜과 끊임없이 싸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스머프는 비디오 게임과 장난감으로 확장되었고 창조된 지 오십 년 후에는 많은 대형 놀이공원에도 등장했습니다. 이천팔 년까지 프랜차이즈 활동은 최대 사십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하여 스머프는 역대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애니메이션 시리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팔. 벨기에 국기의 비율. 벨기에 국기는 다른 국가의 국기와 비교할 때 꽤 독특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많은 나라들이 세로로 직사각형인 이십 대 삼의 비율을 가진 반면 벨기에 국기는 십삼 대 십오의 비율로 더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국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검정, 노랑, 빨강의 세 개의 수직 스트라이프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 색상은 독일 국기에서도 발견되지만 벨기에에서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정은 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운 사람들을 대표하고 노랑은 불을 상징하며 빨강은 벨기에의 해방을 위해 목숨을 바친 국가 영웅들의 피와 관련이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벨기에 국기는 세로 스트라이프가 있는 프랑스 삼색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벨기에는 이십일 년에 네덜란드로부터 독립한 후 현재의 국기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처음에는 수평 스트라이프 버전이 있었지만 벨기에 사람들은 당시 네덜란드 국기와 구별하기 위해 수직 스트라이프를 선호했습니다. 그러나 벨기에의 기여는 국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칠. 빅뱅 이론의 기원. 빅뱅 이론의 뿌리는 벨기에에 있습니다. 조르주 르메트르라는 벨기에 가톨릭 사제이자 천문학자, 물리학 교수는 우주의 기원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혁신할 이론을 처음 제안했습니다. 초기 회의론에도 불구하고 르메트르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증거가 나타나면서 힘을 얻었습니다. 에드윈 허블의 은하의 적색편이 관측은 르메트르의 이론을 뒷받침했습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조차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결국 르메트르의 brilliance를 인정하며 이론을 내가 들어본 창조에 대한 가장 아름답고 만족스러운 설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빅뱅이라는 용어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프레드 호일이 비비씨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다소 조롱적으로 만들어졌지만 이 용어는 널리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르메트르의 작업은 현대 우주론의 기초를 놓았습니다. 오늘날 빅뱅 이론은 우주의 기원과 진화에 대한 널리 받아들여지는 모델로 자리 잡고 있으며 방대한 증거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육. 벨기에어는 없다. 벨기에는 벨기에어라는 언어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벨기에에서는 프랑스어, 네덜란드어, 독일어를 들을 수 있지만 벨기에어는 결코 들을 수 없습니다. 이 작은 나라는 세 개의 지역으로 나뉘어 있으며 각 지역마다 고유한 언어가 있습니다. 북부 지역인 플란데런에서는 네덜란드어가 사용되며 인구의 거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남부 지역인 왈로니아에서는 프랑스어가 주요 언어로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가 사용합니다. 동부에는 독일어를 사용하는 소수 공동체가 있으며 인구의 약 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플란데런에서는 아이들이 다섯 학년부터 프랑스어를 배우기 시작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이 네덜란드어와 프랑스어를 모두 구사합니다. 그러나 왈로니아에서는 학교에서 프랑스어만 가르치기 때문에 그곳의 사람들은 네덜란드어를 아는 사람이 적습니다. 브뤼셀은 프랑스어와 네덜란드어가 공식 언어로 혼합되어 있지만 프랑스어가 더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오. 정부 없이도 활동 가능. 벨기에는 정부 없이도 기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벨기에는 헌법 군주제로 왕실과 왕이 있지만 실제로 이 역할은 대부분 상징적입니다. 이 나라는 연방정부와 다섯 개의 지역정부를 포함한 여섯 개의 서로 다른 정부에 의해 운영됩니다. 벨기에는 세계의 중앙정부 없이도 운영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일 년 사이에 벨기에는 중앙정부 없이 오백팔십구 일 동안 기능하며 새로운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정치적 및 언어적 차이가 있는 여러 지역이 국가 선거 이후 주요 정책에 대해 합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벨기에는 최근에 자신의 기록을 깨뜨렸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정부 형성 과정에서 새 정부를 수립하는 데 육백오십이 일이나 걸렸습니다. 중앙정부 없이도 벨기에는 여전히 원활하게 운영되며 독특하고 회복력 있는 정치 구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 동성 결혼을 합법화한 두 번째 국가. 벨기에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동성 결혼을 합법화한 나라입니다. 네덜란드에 이어 벨기에는 동성 커플이 결혼하고 이혼하며 심지어 자녀를 입양할 수 있도록 하는 이 획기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벨기에 정부는 성적 지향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사랑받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고 강하게 믿고 있습니다. 이 진보적인 움직임은 엘지비티큐 플러스 커뮤니티에 대한 사회적 낙인과 부정적인 시각을 줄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동성 커플의 권리를 보장함으로써 벨기에는 엘지비티큐 플러스 커뮤니티가 겪는 압박감과 정신건강 문제를 줄이고 자살률을 낮추기를 희망합니다. 벨기에는 동성 커플이 살고 결혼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목적지 중 하나로 여겨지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벨기에는 사회 문제에 대한 진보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으며 인구의 흥미로운 신체적 특성과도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삼. 세계에서 두 번째로 키가 큰 남자들. 벨기에 남성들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키가 큰 남성들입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그들은 독일 남성과 함께 세계에서 평균적으로 거의 여섯 피트에 달하며 지난 세기 동안 여섯 인치가 증가했습니다.
네덜란드 남성들이 평균적으로 여섯 피트를 조금 넘는 키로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웃 사는 저지대 국가들이 지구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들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매력적입니다. 벨기에 여성들의 키도 지난 세기 동안 네 인치가 증가하여 오늘날 평균 키로는 세계에서 이십일 번째에 해당합니다. 키가 큰 사람들은 종종 더 긴 수명을 누리고 면접에서 더 좋은 성과를 내며 더 높은 급여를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벨기에 남성들은 키가 크고 교육을 잘 받으며 온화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고정관념과는 달리 그들은 일반적으로 과음하는 것을 피하고 바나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퇴근 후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 아스팔트 도로의 발명. 벨기에가 아스팔트 도로를 우리에게 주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네, 우리가 매일 다니는 매끄러운 도로는 에드워드 드 스메트라는 뛰어난 벨기에 교수의 발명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십구, 십 세기 말, 미국으로 이주한 드 스메트는 뉴욕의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석탄먼지에 대한 연구 중 그는 비투멘을 발견하고 아스팔트 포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이 발명에 대한 특허를 이천칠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에 받았습니다. 아스팔트는 가공된 원유로 만들어지며 수소, 탄소 화합물과 소량의 황, 질소, 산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도로는 자동차가 아닌 자전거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아스팔트 도로는 이천칠십이 년에 뉴욕의 배터리 파크와 다섯 번가에 건설되었습니다. 이는 세계도로 교통 인프라의 획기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벨기에 혁신 덕분에 포장도로는 전 세계적으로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일. 제곱킬로미터당 많은 성. 벨기에는 삼천 개 이상의 성이 있는 매력적인 직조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성 밀도를 자랑합니다. 왈로니아의 나무르와 리에주 지방에는 고대 석조 요새가 풍경을 지배하고 있으며 플란데런은 지역 석재가 부족하여 새로운 벽돌성을 자랑합니다. 이 풍부한 성들은 벨기에의 풍부한 중세 역사와 전략적 중요성에서 비롯되어 많은 요새화된 피난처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날 이 성들은 아름답게 보존된 유물로 남아있으며 박물관, 호텔, 이벤트 장소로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대표적인 성으로는 위풍당당한 부이용성, 중세의 그라벤스틴 성, 그리고 그림 같은 가스베크 성이 있습니다. 각 성은 독특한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시대를 거치며 벨기에를 형성한 다양한 문화적, 역사적 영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글로브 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이 콘텐츠를 좋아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에 다룰 나라에 대한 댓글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